네, 안녕하세요. 임성현 팀장입니다. 간밤에 미증시가 이제 미국 국채금리가 하락한 데 힘입어서 이제 그간 급락세를 보였던 기술주 시장인 나스닥을 필두로 폭등 마감을 했는데요. 시장은 미 국채 입찰과 또 신규 부양책에 주시를 하면서 장을 개장했고요. 국채 입찰에서 응찰률이 2.69배로 최근 6개월 평균보다 높게 나타나면서 미국 10년물 국채 금리가 1.5%대 중반으로 내려갔고요. 그동안 금리 상승 부담에 좀 하락했던 기술주들이 크게 올랐는데요. 이렇게 우리 시장은 미 국채 금리의 움직임에 따라서 하루하루 급등락을 반복을 하는 등 그런 변동성 장세로 인한 개인 투자자분들 매일같이 울고 웃기는 그런 장세가 연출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시장 또한 장 초반에 상승으로 출발을 했지만요. 외국인과 기관들의 좀 매도세가 이어지면서 정강 후약에 약세장 마감을 했습니다. 2월 이후에 증시 조정과 또 변동성이 커지면서 개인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이제 주식시장을 떠나야 되나 이런 동요 심리가 좀 이제 팽배져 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지난 1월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 너무나도 급하게 증시에 흘러왔다 보니까 급하게 들어온 돈은 다시금 급하게 빠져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영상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 같이 볼 기업은 대한해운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한해운이 최근에 좀 상승세로 좀 연일 좀 고점을 높이고 있는데요. 최근에 우리 시장의 조정세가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이제 해운주들 강세가 좀 눈에 띄고 있는 모습입니다. 최근 들어서 급등한 이제 발주 증가와 함께 또 이에 따른 운임 상승 여파로 좀 분석이 되고요. 최근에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 지수가 전년 동기에 3배 수준까지 급등을 하면서 관련주들의 급등세가 좀 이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대한해운은 철강석과 천연가스, 원유 등 원재료를 선박으로 운송하는 해상 화물 육송 그리고 대리점업을 영위를 하고 있고요. 대한해운의 영업 부분 중에서 주요 매출은 벌크선과 LNG선에서 발생을 하고 일반적인 해상 화물 계약으로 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주요 거래처를 꼽자고 하면은 포스코, 한국가스공사, 한국전력 등이 있고요. 각 거래처와 장기 운송 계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업황 개선과 함께 꾸준한 주가 상승이 좀 진행되고 있는데요. 추가로 바이든 정부가 들어서면서 미중 무역 갈등이 좀 완화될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까지 더해지면서 최근에 좀 신고가를 기록하고 연일 고점을 행신하고 있습니다. 우선 주봉 차트를 보면서 좀 대응을 할게요. 주봉 차트를 보면요. 최근에 가파른 상승의 결과로서 지난 4년 이상의 그런 고점이었던 네, 3,800원 구간이죠. 이 구간까지 돌파를 하면서 최근에는 4,150원의 신고가를 기록하기도 했었습니다. 물동량이 지속적으로 증가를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는요, 충분히 상승 추세는 이어질 것으로 전망이 되지만 약 3년간의 하락세로 인해서 단기 급등기에 고점에 물려있는 투자자로 하여금 좀 매물을 넘길 수 있는 좋은 기회로 좀 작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보유를 하고 있는 분이라고 하면 3,900원 돌파 이후에 좀 지지 여부 살피면서 좀 대응을 하시고요. 3,500원 라인 이탈 시에는 좀 투매로 인한 그런 매도 물량이 좀 출회가 될 수 있으니까 3,500원과 3,900원 이 박스권 내에서 한번 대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끝으로 이런 급등주 매매를 고민하고 있다고 하시면 혼자서 섣불리 투자를 하기보다는요, 전문가의 도움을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1월 중순부터 우리 시장의 횡보세와 조정세가 나오다 보니까는 많은 분들 좀 힘들어하는 그런 이제 국면인데요. 지금은 여러분들 혼자서 힘든 장이 아닙니다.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다 힘든 장이고요. 지금 내 종목 빠지는 걸 버티지 못하고 또 매일같이 급등하는 종목도 올라탔다가 계속해서 고점에 물리는 그런 좀 악의적인 그런 패턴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쫓아가는 매매를 할 때가 아니고요. 시장 방향성이 잡히기 전까지는 조금은 기다릴 줄 아는 그런 매매를 하는 전략이 좀 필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올해 시장에서는 여러분들께서 이제 감당하기 힘들 만큼의 그런 조정 장세가 나올 수 있으니까요. 매번 올라가는 종목들에 올라타서 그저 운에 맡기는 5% 10% 먹으려고 10% 20% 손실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투자자가 아니고서야 올라가는 매매 하지 마시고요. 저희 VIP 고객분들은 작년에는 시장이 좋았기 때문에 큰 수익 내어드렸고요. 올해 역시나 이제 시장의 조정에 좀 순응을 하면서 단기성 매매 위주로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1월 달부터 현재까지 총 32종목 매매를 했고요. 단순 합산으로는 231%, 계좌 대비 23% 이상 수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시장이 안 좋으면 당연히 종목이 빠져요. 하지만 그 빠지는 종목들 방치를 시키는 순간 그 회복할 수 있는 기간 동안 더 길어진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빠지고 있는 종목들 오히려 좋은 종목이라고 하면 더 쌀 때 더 사면 된다는 그런 마음가짐 가지시고요. 이런 장에서도 매일같이 주도주겨 바뀌는 그런 순환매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조금은 짧은 매매를 통한 그런 수익도 좀 창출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매일같이 뉴스 보고 따라잡고 급등주 또 올라타시고 이런 좀 근거 없는 매매 하지 마시고요. 저희와 함께 좀 안정적인 매매, 잃지 않는 매매로 한번 수익 챙겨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하루에 커피 한 잔 값으로 VIP 리딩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저희 가입 문의를 좀 원하시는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성함 하나 보내주시면 저희가 순차적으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대한해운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